네, 이번 시간에도 3차원 좌표계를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르테시안 곱, Cartesian 곱, Cartesian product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2라고 하는 것은 R product R입니다. 주어져 있는 product 곱하기를 우리가 product R product R으로서 평면을 이야기를 합니다. 평면은 필요한 숫자가 두 개, x, y. X는 앞에 있는 원소, y도 뒤에 있는 원소, 그 둘 다 지금 실수니까 x, y가 모두 실수인 이런 형태는 두 실수의 순서쌍 전체의 집합으로서 이것은 평면을 의미한다. 평면 R2는 평면이고 주어져 있는 점은 몇 개 필요하다? 두 개 필요하다 라고 하고 이것을 2차원 직교 좌표계, 2차원 직교 좌표계라고 합니다. 2차원 직교 좌표계의 식의 그래프는 곡선을 나타낸다. 여기서 곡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2차원에서는 주어져 있는 형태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도 놓을 수가 있고 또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차원 평면에서의 그래프는 곡선을 나타낸다 라고 했지만 이 곡선은 우리가 직선도 포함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러한 직선을 포함하고 이런 형태의 우리가 알고 있는 곡선, 그래서 이 전체를 우리는 곡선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R3, R3라고 하는 것은 R이 세 번 된 거다, 세 번 곱해진 거다. R product, R product, R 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R3 점이 이루기 위해서는 숫자가 3개가 필요하다. X, Y, Z 모두 이 X는 여기에 놓은 X입니다. Y는 여기에서의 Y, Z는 여기에서의 어떤 값 Z. 근데 모두가 지금 R3, R, R, R이니까 X, Y, Z가 모두 실수의 값으로서 세 개로 구성되는 순서쌍들을 모아놓은 집합은 세 실수의 순서쌍 전체의 집합으로서 공간을 의미한다.
R3라고 하는 것은 이제부터는 공간입니다. 또는 공간을 우리는 R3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공간을 의미하며 3차원 직교좌표계, 여기서 주어져 있는 3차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 R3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차원 직교좌표계의 식의 그래프는 곡면을 나타낸다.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더 X축, Y축, Z축에 대해서 이러한 3차원이니까 이러한 평면도, 이러한 직선도 우리가 나올 수가 있고, 우리가 또 평면에서 보듯이 이러한 곡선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어져 있는 어떤 이러한 평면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져 있는 곡면 R3는 곡면을 나타낸다라고 전체 통합해서 곡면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곡면 안에는 우리가 이 같은 직선, 또 이러한 형태의 곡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이러한 형태의 곡면 모두를 통틀어서 곡면, 가장 일반적인 형태로서 곡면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R2는 평면을 의미하고 2차원 숫자 두 개가 필요하다. 2차원에서 주어져 있는 그래프는 대표적으로는 곡선이다. 그러나 그 곡선이라고 하는 그 말 안에는 직선도 포함되어 있다. R3는 공간을 의미한다. 3차원 직교좌표계라고 하는데 3차원은 숫자 3개가 필요하다. 그리고 3차원에서의 공간에서의 그래프는 일반적으로 가장 넓은 의미의 곡면으로 나타난다. 근데 그 곡면 안에는 직선도 포함하고 있고 곡선, 곡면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주의, R2 뭐였습니까? 평면입니다. 다시 한번 더 이 R2라고 하는 형태를 많이 이용할 수도 있고 이 말을 우리가 달리 바꾸어서 평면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평면이나 R2나 같은 뜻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히 해야 되겠습니다. R2에서 일반적으로 K가 상수이면 X가 K라고 하는 형태는 우리가 R2니까 X축과 Y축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X축, Y축. X가 K다라고 하는 것은 Y는 어떤 값이든 상관없다. Y가 0이든 Y가 1이든 Y가 마이너스 100이든 아무 상관없으니까 주어져 있는 X는 K다라고 하는 형태는 X의 값이 얼마인 K. 예를 들면 여기가 2, X가 2다라고 하는 이런 형태는 우리가 X는 2 그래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이해되겠지요? Y가 K다라고 하는 역시 어떤 Y상에서의 K가 이거다. 만일 Y가 마이너스 1이다라고 한다면 Y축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이 직선, 이 Y는 마이너스 1인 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겠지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예를 들면 여기가 만일 3이다 라고 한다면 여기는 y는 3의 그래프가 된다 이 말이지. X가 0이면, 자, 다시 한번 더, 이 그래프는 x는 2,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요. 그렇다면 x가 0이다 라고 하는 말은 이 그래프입니다. X가 0이다. 이거는 우리가 뭘 의미한다? X가 0이면 y축을 의미한다. 앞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 내용입니다. X가 0이면 y축을 의미한다. 지금 평면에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Y가 0이면 이 부분이지요. Y가 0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부분이다. 결국 X축을 의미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처럼 R3라고 하는 공간에서는 R3 공간에서 일반적으로 K가 상수이면 X는 K라고 한다면 YZ 평면에 평행한 평면, 예를 들면 X, Y, Z에 대해서 X가 1 이라고 한다면 X가 1인 이 평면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YZ 평면에 YZ, YZ 평면에 평행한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고, Y는 K라고 한다면 XZ 평면에 평행인 평면, Y가 K면 이래 되겠지요. 예. 이런 형태니까 XZ의 평행한 평면. Z가 K면 예를 들면 Z가 2라고 한다면 2, 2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XY 평면에 평행한 Y가 2가 되는 점을 지나는 평면. 마찬가지로 공간에서 X가 0이면 YZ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고 Y가 0이면 XZ 평면, Z가 0이면 XY 평면을 의미하더라. 그래서 R2에서 이해했던 것 같이 R2는 점이 두 개인데 X가 0이면 나머지 축을 의미하는 것이고 공간에서는 X가 0이니까 그 나머지 YZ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다. Z가 0이면 XY 평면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다음 식은 R3에서 어떤 곡면을 나타내는가? 자, 주어져 있는 형태를 잠깐 다시 한번 더 복습 겸 그려볼까요? X, Y, Z라고 했을 때 Z가 3이면 Z가 3인 이것을 지나는 평면 이 말이지요. 결국 뭡니까? XY 평면에 평행하고 Z가 3을 지나는 평면 이 말입니다. Y가 5라고 하는 것은 Y가 이런 형태입니다. 결국 어디에 XZ 평면에 평행하고 Y 값이 5가 되는 그러한 평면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을 적을 때는 Y는 5, Z는 3 이렇게 모양을 적어주면 좋겠지요. 자, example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은 R3 공간에서 어떤 곡면을 나타내는가? 이게 만일 R2라고 한다면 원입니다. 원. 그러나 R3라고 하는 공간에서 이건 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
잠깐 풀이를 잠깐 보면, 다 같이 보면 z에 대한 어떤 조건이 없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로 주어졌으므로 임의의 모든 z, k가 양수든지 0이든지 음수든지 상관하지 않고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을 만족하는 점들이다. 자, x축, y축, z축. 우리가 평면으로 본다면 xy 평면은 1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이러한 원입니다. 근데 z의 값이 상관없다는 건 z가 3일 때도 이러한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고 z가 마이너스이더라도 이러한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더라. 그럼 z 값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말고 무조건 원의 형태를 자르면 z 값에 상관없이 원의 형태를 이루더라 라고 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즉 중심축이 Z축이고 반지름이 1인 원 기둥이 되는 거다. 다시 한번 더. 이 부분을 R2에서 이야기를 하면 원이 되는 거지만 R3에서 이야기를 하면 원 기둥이 되는 거다. 이 뜻입니다. 이해됩니까? 방정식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과 z는 3은 어떤 곡면을 나타내는가? 좀 전에 1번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다 라고 하는 것은 원기둥, 축이 z축이고 반지름이 1인 원기둥이면서 위치가 z가 어디에서 3인 부분만 나타내니까 x, y, z에서 실제적으로는 원기둥의 형태를 이루고 있지만 위치가 z는 3이니까 그 3이라고 하는 형태에 대해서 원, 이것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 그래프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이면서 z가 3이 되는 그런 형태의 곡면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해되겠지요?